요한복음 14장 15절. 너희가 나를 사랑하면 나의 계명을 지키리라. 아멘. 주여, 오늘도 타인의 고난을 나의 고난처럼 여기게 하소서. 타인의 슬픔을 나의 슬픔으로 여기며 같이 슬퍼하고 같이 울어주게 하소서. 울 수 있을 때 눈물을 아끼지 말고 도울 수 있을 때 인색하지 않게 하소서. 부탁을 받을 때 건성으로 대답하지 말고 오리를 가자고 하면 십리를 동행하게 하소서. 진심으로. 사랑은 주는 것, 아낌없이 주게 하시고 말씀을 받은 그대로 원수도 사랑하게 하소서. 주여, 인생은 긴 하루이니 사랑함으로 오늘을 살게 하소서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